모모랜드가 구 개월 만에 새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해 뿜뿜과 뱀으로 끌어올린 흥 노선을 신곡으로 굳히기에 들어가겠다는 포부입니다. 모모랜드는 이십 일 오후 다섯 번째 미니 앨범 발매 기념 컴백 쇼케이스에서 기분이 아주 핫하다며 기대 가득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일단 기분이 아주 핫합니다.
모모랜드의 다섯 번째 미니 앨범 쇼미에는 여섯 곡의 신곡이 담겼습니다. 이전 앨범과는 다른 성숙함과 다채로움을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다만 이번 활동에는 멤버 데이지와 태하가 사정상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원래 구 인조인 모모랜드는 칠 인조로 활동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번 활동을 칠 인조로 활동하게 돼서 저희도 너무 유감이고 마-, 조금 마음이 안 좋지만 그래도 이번 활동 같이 이, 저희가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서 두 친구들 몫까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치료 때문에 사-, 시기가 안 맞아서 활동을 못하게 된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칠 인조로 준비한 타이틀곡 I'm So Hot은 모모랜드의 인사이더 라이프를 귀엽고 재치있는 가사로 표현한 곡입니다. 트렌디한 사운드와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인상적인데요. 이전 타이틀곡과 같이 모모랜드 특유의 강렬한 흥 에너지가 돋보이고 포인트 안무 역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동작으로 구성했습니다. 멤버들은 뿜뿜부터 꾸준히 같은 노선의 콘셉트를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신나고 흥 넘치는 컨셉으로 어, 이렇게 된 이상 사실 앞으로도 계속 많은 분들께 흥나고 신나는 음악을 계속 들려드리고 싶고 어, 사실 해보고 싶은 컨셉은 많이 있는데 보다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음악 그리고 좀 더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좀 수록곡에서 네, 보여드리고 저희가 따로 콘서트를 한다거나 팬미팅을 할 때 다른 매력을 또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삼 연속 흥행을 노리는 모모랜드는 이번 활동 목표로 시원하게 일 위를 꼽았습니다. 멤버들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그룹이 되고 싶다고 입을 모아 외친 만큼 이번 신곡도 흥행 노선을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